우리 2029년에 진짜 멸망하는 건가요? 이 사진 보세요, 사진. 지구 옆에 지금 아포피스가 맴돌고 있잖아요. 아유, 어쩔래. 너무 슬프다. 나는 지구가 멸망해도 28억만 명은 사니까 괜찮아요. 악의 신, 지난 6일 지구를 스쳐 지나간 소행성 아포피스의 뜻이다. 이집트 신화 속 태양신 라와 대결하는 신 아펩의 그리스어에서 이름을 따왔다. 태양신 라가 질서와 빛, 정의를 상징한다면 아포피스는 혼돈과 어둠을 뜻한다. 안녕히 계세요.